하나 지금 참여했잖아.
더 가운데로 오세요. 네. 자, 하나, 둘, 셋.
수영하던데 진짜. 아스팔트 세면으로 해갖고 소수가에 세면으로 해갖고 다이빙하고 했던데 그거 내릴까 하다가
김 박사 12시 반에 온다 하거든. 12시 반에 못 기다린다. 거의 분위기 된다는데? 분위기 지금 된다는데?
오늘은 몇 킬로 갈 예정입니까?
한 30km? 여기 왔다 갔다 이렇게.
예.
앞으로 나가진 않아.
예. 알았어요.
자, 달려, 달려, 달려.
신발 벗.
하나, 둘, 셋.
더 달려야 돼.
된다, 된다. 뛰면 안 됩니다. 저렇게 계속 달려야 됩니다. 갈 때는 요 방향으로 갈 거예요. 지금 보기는 일로 보고 있는데 나갈 때는 요 방향으로 나갈 겁니다. 자, 천천히 한번 나가볼게요. 자, 하나, 둘, 나가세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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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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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달려, 달려야 돼, 달려야 돼, 달려야 돼, 달려야 돼. 그렇지.
지금 날개가 좋은가 봐요, 지금. 지금 날아올라가.
스프린트. 더, 더, 더!
아직 그 높이 그 자리다.
예. 예, 예, 예.
자, 다리끈 다리끈 확인해 볼게요.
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
예.
자, 기체 조금 뒤로.
조금만 가죠, 오른쪽으로. 날개가 오른쪽 조금만 가죠, 오른쪽으로. 저쪽 방향으로. 날개가 오른쪽으로 조금만 가죠.
자, 달려 하면 인정사정 볼 것 없이 저기 빨간 기체 하나 날아가죠.
네. 네.
예, 저쪽을 향해서.
네.
아니면은 저 멀리 바다가 안 보이지만 저 멀리를 보고, 요 가까이 보면 공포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멀리 보고 달려 하면 착착착 달립니다.
네. 네.
어떡해. 난 더 무서워.
아, 잠깐만.
잠깐만 있어!
서면 안 됩니다. 뛰지 마세요. 올라타지 마세요. 세 가지 안 하면 됩니다. 서거나 요렇게 하거나 그러시면 돼요.
예, 센터 조금만 뒤로, 센터만.
앉거나 이러면 안 돼요. 그냥 그냥 걸어간다, 간다, 허공 발짓한다는 생각으로 쭉 가십니다.
팽팽하게 해주세요. 요쪽, 요쪽.
그만할 때까지 계속 하면 되죠.
예, 예, 가시면 돼요. 예.
자, 준비됐어요.
네.
진짜.
<laughs>
진짜.
눈 감고 있어도 되죠?
눈 감고 달려야 돼요.
아니, 넘어지는데.
뛰는 게 아니고 달리는 거예요.
네.
예?
네. 어머, 어떡해.
끝까지 달려야 돼요.
네.
어떡해.
자, 오케이.
어머, 어떡해.
오케이, take off! 달려! 달려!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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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달려! 달려!
달려, 달려, 달려. 뛰어, 달려, 달려, 달려.
달려! 달려!
오, 좋네.
아까하고 틀려요. 바람이 있어요, 이제.
오, 최고 좋네.
내가 안 되면 주답할 테니까요.
자, 바람 좋습니다.
자, 어디로 돕니까?
내려갈게요.
방향.
이게 뭔데요?
고프로.
8.
바람 소리 나지 말라고.
더 돌아, 더 돌아.
더 들어, 돌아.
뛰어!
가슴 밀고 뛰어.
뛰어, 뛰어, 뛰어!
계속 뛰어.
뛰어! 뛰어!
아이고.